소세지. 약간 <laughs> 김밥 재료 싸는 것 같은 느낌? <laughs> 이거는 좀 찢어져서.
피해자 아이돌, 나이는 23세, 직업은 댄스 가수야? 총을 왜 들고 있는 거야 도대체?
일단 하나 완성.
제가 지금 받은 프로필에는 용의자가 총 6명이거든요? 지금 한 분이 빠진 것 같은데.
소세지.
뭐야?
소세지. 치즈. 그리고 저는 라볶이를 좋아해서 여기다가 라면 반 개를 넣었습니다. 오리지널 떡볶이는 떡을 좀 초반에 넣잖아요. 풀리도록. 특히 냉동떡이면 빨리 익어야 되니까 미리 물에 불렸다가 넣기도 하고요. 근데 라이스페이퍼 떡은 이미 물에 적신 거라서 제일 마지막에 넣어야 돼요. 안 그러면 느물느물해져서 이렇게 완성되어 갈 때쯤 투하합니다.
그리고 이렇게 자르지 않은 것도 넣어줘요. 신전 떡볶이 스타일. 그러면 완성됐습니다.
이제 너무 더워. 요리하기가 너무 더워가지고. 와, 이게 빨리 안 먹으면 눅눅해진다는데? 약간 신전 떡볶이 스타일 먹어볼게요. 저는 국물이 많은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국물이 별로 없는데 이게 국물이 많으면 조금 페이퍼가 진짜 좀 흐물흐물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좀 국물을 좀 적게 하든지 아니면 국물을 넣었으면 빨리 먹는 걸로. 소세지 떡볶이. 소세지는 약간 소세지 맛이 강해. 소세지에 살짝 감싼. 대망의 치즈 떡볶이. 식었어. 쭉 늘어나는 걸 생각했는데, 뭔가, 이건 진짜 치즈 떡볶이 짱. 이건 진짜 치즈 떡볶이야. 치즈가, 치즈 있었는데? 치즈 자른 거리였지? 나는 치즈 떡볶이 자른 거. 자른 건 이렇게 조금 흘러 있어. 통짜보다는 잘라서 드세요. 소세지 떡 같은 경우는 4등분으로 쪼개서 넣었는데도 <clears throat> 좀 커요. 그래서 더 작게 썰어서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소세지 떡 느낌이 안 나고 그냥 소세지에 김한장 만 것 같은 그런 느낌. 근데 제가 봤을 땐 막 어마무시하게 맛있다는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제가 흐물흐물한 식감을 안 좋아해서 <laughs> 이게 조금만이라도 흐물흐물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진짜 거의 마지막에 이렇게 퐁당퐁당 넣어서 밀떡과 쌀떡의 중간이라는데 내가 좀 땡땡하게 안 말아서 그런가? 땡땡하게 탱글탱글하게 안 말아서 그런가? 근데 맛은 있어 확실히. 그래서 떡 대신으로 넣어 충분히 으리으리하게 맛있는 것까지 모르겠다. <laughs> 그냥 떡볶이가 맛있다. 새우 먼저 데쳐놓고 오이랑 파프리카랑 쌈 종류 채소 미리 세팅. 그래서 일단 튀김이랑 야채랑 새우까지는 준비 완료. 벌써 스팸 고추장찌개랑 이 땅콩 소스도 남은 거 탈탈 털어왔고 <laughs> 이제 다 먹어보겠습니다. 세팅 완료. 지금 6시? 놀면 뭐하니 이제 틀어놨는데 와, 저는 이제 3시에 일어나고.
이거 라이스 페이퍼는 뜨거운 물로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원래 찬물에다가 하는 거래요. 그래야 밥이 더 쫄깃쫄깃해져서. 고추장찌개 한 입. 스팸이지 뭔들. 차돌박이. 이거 땅콩 소스도 진짜 유통기한 다 돼가는 거 남은 거 탈탈 털어갖고 오이. 이렇게 싸는 동안 뜨거운 물로 안 해도 좀 잘 안 말리네. 오, 이상하다. 저 원래 이거 되게 잘 싸거든요.
파인애플 이런 게 좀 없어서 아쉽다. 땅콩 소스 짱. 진짜 맛있다. 진짜 너무 배불러.
이때 놀면 뭐하니에서 MSG 워너비를 하고 있었는데요. <laughs> 이번 여름은 진짜 순식간에 지나갔고 특이한 게 번아웃 증후군이 있었는데도 감정은 또 회오리치듯 몰아쳐서 식욕도 없었고 허리도 아프고 그러다 보니 벌써 가을이 됐네요. <laughs> 다시 식욕도 되찾았고 일도 많이 들어오니까 영상도 다시 열심히 올려볼게요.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. Hasta luego!